이 마을 안에서의 힌트를 못 찾겠습니다, 너불님.
음.
그럼 딴 데로 가볼까요?
어?
다들 약간 바다를 헤엄치고 다니지 않나? 약간 바다에 뭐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바다 약간 미지의 공간이라서 이거 얼음 끼고 다니면 재밌을 것 같긴 해.
그럼 그냥 우리 무지성으로 바다 뛰어다닐까요, 그냥?
그거.
그리고?
근데 진짜 그럴 거면 진짜 이거는 모든 시청자분들께도 양해를 구해야 돼요. 진짜 괜찮겠어?
뭐요?
내 뺄 수 있어?
<laughs> 근데 얘들아, 내가 마을 하나 더 찾은 데가 있기는 한데 여기 조금 멀다.
<laughs>
이천에 천이백이야.
그러면은 그냥 생각하지 말고 거길로 그냥 뛰어가죠.
어!
놀러 가자.
저 만식구상이 선물 준다고 해가지고.
섬을 준다고요?
어.
선물이요. <laughs> 섬이 아니라
아, 선물.
어, 뒤에 있다,
선물.
선물.
뒤에, 뒤에.
와, 만식님!
만시코짱.
만식구상. 아, 네, 감사합니다. 감- 아, 맞아, 맞아. 아, 자, 아, 제가 계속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laughs>
<laughs>
우리 리제짱은 나이가 몇 살이나 알피인간?
알, 알피라니 무슨 미래는 칠백 살이요?
몇 천 살 되난? 칠백 살이야. 귀여운 나이네.
네, 한, 네.
칠백 살인데 딸꾹질 멈추는 법도 몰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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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아니, 뭐, 딸꾹질이 과학적이라는 그런 근거 없는 말하는 사람보다 낫지.
대박이지?
딸꾹질은 당연히, 딸꾹질은 당연히 과학적이지.
나 희귀 스킬북 있다. 호호호호호호.
야,
횡격,
음.
희귀 스킬북.
우리 애가 또 세지겠는데 또.
횡격막에 그 공기 많이 찬 게 딸꾹질 아니야?
희귀 스킬북. 희귀 스킬북.
횡격막?
그걸 빼내는 작업인 거 아니에요?
희귀 스킬북.
고개 숙이고 물 마시는 게?
아니, 고개 숙이고 물 마신 게 어떻게 횡격막에 물 빼내는 작업이에요.
물이 아니라 멈추는데 효능이 있다, 있다니깐요?
아, 아니지.
아니 딸꾹질을 멈춰짐... 아, 아, 말하지 맙시다 우리.
식도의 경련 완화와 횡격막의 수축을 이완시켜서 딸꾹질을 멈추는 데 효과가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 횡격막의 수축이 딸꾹질이라니까. 아우, 연설하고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니, 그게 어떻게 과학이에요. 아이,
횡격막의 수축이 그럼 과학이 아니고 뭐야!
인체지, 인체!
인, 인체 과학이지.
인체가 과학이 포함되어 있는 거지!
인체가 왜 과학이야? 인체는 생명이지!
아이씨.
그치, 생명과학이지 또.
생명과학으로 해요.
음, 똑똑이야, 똑똑이야.
생명도 맞고 과학도 맞고.
똑똑이. 왜 생명을 과학으로 치지?
우리 좀 기다릴까,
너불장, <laughs> 너불쿤.
아, 뉴트로지나 펌 클렌저
리제짱?
<laughs>
from 뉴트로지나.
응, 응. 어, 눈사람이 왜 여기 있지?
어?
에?
눈사람이 있다고? 어, 뭐야? 저 마을이야?
아, 어, 그러네? 이거 누가 만들었네.
어, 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눈사람이 있다고요?
이거 진짜 인위적인데?
이건 좀 진짜 왜, 에? 이해가 안 되는데?
나랑 눈사람
어, 이거 진짜 이상하긴 하다.
왜 이러고 있어 이게?
맞네.
나 삽을 안 가져왔는데?
밑에 파볼까?
밑에 얼음도 있는데?
뭐야?
어,
나 삽
어, 진짜네?
뭐야.
있는데.
진짜네?
어, 근데 이게 끝인가?
우선 엑스레이, 에,
쭉쭉
<laughs>
아니, 엑스레이 켜봤는데 없는데?
쭉쭉쭉.
이거, 이거 누가 릴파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이거 누가 릴파 해놨어, 이거. 이거 누가 나, 낚으려고 릴파 해놨네, 이거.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이건 히든이야.
이거 되게 릴파적이야, 이거. 릴파적인데?
<laughs>
비켜.
아!
오, 진짜 똑같이 잘 따라하신다.
아니, 뭐가요? 제가요?
어, 그 주민 소리 아니었어요?
그냥 아파서 아파한 건데요?
아, 아, 저는 주민 소리 약간 따라하신 줄 알았어요.
어, 진짜 아파서 그냥.
아, 우리 애가 들어간 곳이 여기구나.
아, 여기가 엄마똥인가 보다.
어.
엄마똥 안쪽에 계세요?
오, 밑, 예, 밑도 끝도 없이 밑으로 내려갔는데 이거 맞나요?
와, 이거 용암 개쩌네.
<laughs> 그쵸, 대박이죠.
어.
아!
어.
어? 왜, 왜, 왜?
사망?
사슴 나왔어.
아니지.
아, 사슴은 미래가 없긴 해요.
아, 사슴은
뭐?
어, 걔는, 걔는 커도 사슴이라.
정말로?
<laughs> 이런 이런 제가 대신 날타를 얻겠습니다.
근데 왜 자연스럽게 광질을 하고 있는 것 같지?
기분 탓이 아닐까요? 하하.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이거?
아니, 아니, 기분 탓이 아닐까요? 하하.
아, 그죠, 그죠?
아,
나.
아니, 저 그 <laughs>
미친 호식이 세 마리 치킨 진짜. 아, 씨. 아, 사장님 인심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
축하해.
난 그래도 사슴 나왔다.
새가 더 좋거든요. 죄송한데.
<laughs> 아니.
병아리는 나중에 날 수 있거든요.
어, 제 펫 곧 자라요.
하.
구경할래, 구경할래.
보자, 보자.
구십구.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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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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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잘 커라.
뭘로 태어날라나?
뭘로 클까?
너도 병,
뭘로
이상한
병아리로 나와라.
클까?
걸로 크면 태어나자마자 갈아버릴 거예요.
뭐? 팬텀?
약간 참새 나올 것 같아.
참새?
에헤, 랩터.
오, 됐다.
어?
오.
어?
오오오오오오오오
어? 어?
어, 어.
와와와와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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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여기 참새다.
어?
어, 말이다!
뭐야? 어, 이거는 좀 킹능성 있는데 말이면?
유니콘? 유니콘?
이대로만 안 자라면. 어.
바로 연어 스테이크.
어.
바로 연어 스테이크.
<laughs> 어.
<laughs> 그냥 말로, 말로 크면은 제주도 승마 체험장에 팔아버려야겠다.
<laughs>
자, 그럼 우리 바로 고? 오천, 오천?
잠깐만, 나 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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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장실, 장실.
그러니까 길냥이 귀엽다.
어?
님들 나 좀 도와줘. 블럭, 블럭 이거 가두자.
어디, 어디.
도끼 있는 사람, 도끼 있는 이 사람 도끼 없을 거야. 나무로 가둬.
<laughs> 나무.
어.
아, 이거 도끼를 안 가져왔네. 또 제가 이제 또 고인물들은 어떻게 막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와우. 와우. 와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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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안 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이게?
재, 재밌는 놀이.
저 사람이 했어요.
<laughs> 이거 하자는 사람 누구야?
어, 리제님.
인준이야?
인준씨요.
인준이야?
사실 인준이.
<laughs>
아!
<gasps> 방금 좀 그럴듯한 생각을 또 하나
어.
어.
했어요. 지옥도 야생이라는 거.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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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육육 좌표?
와.
근데 이제 마이너스 육육육에 마이너스 육육육인 거지.
어.
그러면 그냥 육육육은 악마니까.
어.
악마 퇴치를 하는 이제 킬러 히든.
어, 그런 거 좋지. 사탄아 물러가라.
막 미친 척하고 엔더 시티 이런 데 숨겨놓은 거 아니야?
진짜 그건 미쳤는데?
아,
미친, 미친 척이긴
<laughs>
에.
한데.
아, 근데 네 시 사십사 분도 개인적으로 미쳤다고 생각했는데.
아, 네 시 사십사 분 진짜 나도 절대 아니라고 생각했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나 진짜
진짜.
아,
인정, 인정.
절대, 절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에 뭐 있었어요?
어, 그때, 그때 나왔어, 사진.
어떻게 새벽 네 시에 히든이 발견되게 할 생각을 했을까?
그러니까.
어디에서?
그냥 흥행에는 관심이 없...
어디에서요?
아니.
벽이다.
오, 와, 진짜네?
여기서.
빗금 쳐져 있네?
그 누가 그런 꿈을 꿨다고 하더라고요. 히든을 찾는 꿈.
아, 설마. 아, 히드. 저, 저, 잠깐만, 전, 저잖아요. <laughs> 잠시만요, 저잖아요.
아니 그 아이돌 목소리 커가지고 멀리서 낚시하는데 릴파님 목소리만 다 들려.
<laughs> 좀 창피하네요. 음.
<laughs> 그러니까 아마 그 마을 사람들 다 들었을걸요?
아니, 나 진짜 그 몰래 말한 거였는데 그렇게 동네방네 다 소문낸 거 너무 민망한데, 진짜.
맞아.
잠시 후.
아.
누가 막았어요.
어어 맞네. 여기 왔네. 왔네. 오천에 오천.
어, 왔어, 왔어.
와.
근데 왔는데 뭐가 없어.
이 아래라도
와, 세상의 끝이다.
진짜 뭐가 없네.
가야 되지 않을까요 솔직히?
결국 광질을 하고 싶다는 거 아니니?
여기
아니 아니 아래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동굴 같은 게 있긴 있네.
그러게.
아니 광질하러 가는 거 아니야 진짜로.
결국은 광질 파시잖아.
그래, 아니야, 우리 그럼.
우리도 광질하기 싫어 이 양반아.
<laughs> 광질 재밌는데?
<laughs>
뭐?
<laughs>
여기서 뛰어내리면 편해질 수 있나?
음.
어 그렇긴 할 듯. 그 다들 물 맞기 싫으시면 위에 한 칸 막으세요.
아, 뭐. 아.
갑니다.
네. 갑니다. 와!
오.
어, 리즈장 죽었어.
나 편해지고 싶어.
편해지셨어요?
네.
아유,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죽었어?
오늘 퇴근스?
그곳에선 행복하세요.
아유,
어.
음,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와.
여기로 쭉? 일자 굴 옆, 옆, 물 옆에?
딱 뭐, 예.
음, 가볼까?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볼까? 볼까?
근데 어떻게 우연히 여기 동굴이 <laughs> 진짜 우연히,
그러니까 우연히?
우연히?
아니 우연히 자수정 동굴까지 이게.
이렇게 동굴이 맛돌이 있게?
아.
자, 오천에 오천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
없었습니다.
나니모나 카타. 우리 왔다 감 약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우리가 캔 자수정으로 가짜 히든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 어? 고?
릴파, 릴파 할까?
고? 고?
릴파 할까? 어, 나 표지판 만들 수 있는 거 있는데.
근들근들 제가 한번 표지판 해봐도 될까요?
어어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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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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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어, 그래, 그래, 그래.
알 수 없는 이끌림이 이곳을 향하고 있다.
아, 이거 내가 탈
야, 와, 이거, 이거 발견하면 진짜 슈퍼 이글림 마그네틱.
마그네릭!
아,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그 다음에 요 상자에다가
아니, 근데 슈퍼 이글림.
어, 이건 끝이야.
악의적인데, 너무 긴데, 악의적인데.
어.
아, 이적인데
<laughs> 아, 나 너무 만족.
아, 누가 낚였으면 좋겠다.
아, 진짜 제발.
카무이 할게요.
카무이 할게요.
카무이, 오케이.
카무이!
카무이.
카무이.
아, 오늘 너무 놀아서 내 자신한테 좀 미안한데? 재밌으셨잖아. 한잔해.
그럼. 릴파가 왜 조용하지?
그러게. 근데 집에도 안 오셔. 혹시 아직 돌아다니고 계세요?
아니, 그냥 혹시 몰라서 돌아다녀 보고 있어요.
<laughs> 분명히 내 옆집인데 안 들어와.
어, 왜?
그만 좀 하래요.
아, 진짜.
<laughs>
<laughs> 우와, 거북이다. 거북이 잡아도 돼요?
거북이요? 거북이가 왜 있어?
응. 그냥 바다에 거북이가 있는데.
어, 원래 마인크래프트는 거북이가 없어요.
아이, 뭔 소리예요?
<laughs> 어, 어, 뭐야, 이걸 안 속아?
아이, 뭔 소리예요? 오징어도 있는데 당연히 거북이는 있지.
와, 아니 뭐야? 와, 성장한 릴파.
약간 용, 용궁, 용광, 뭐 이제 뭐 거기로 안내해준다. 뭐 이런 이상한 말 했으면 따라갈 뻔.
아, 아, 용왕으로 안내해준다 이런 거.
예, 용왕으로 안내해준다.
아.
거북이한테 토끼를 데려가는 거지.
그치, 그치. 근데 전왕, 권왕, 용왕, 킹롤만 하지 않나?
어. 이제
그럼 왕으로 끝나는 건 다 있어야 돼. 빨리 왕.
<laughs> 릴파 집에 빨리 왕.
<laughs> 아, 알았다.
릴파 이제 카무이하고 돌아와.
알았어.
근데 만약에 앞으로 삼십 초만 가면 있는데 그 앞에서 귀환선을 찍은 거라면?
알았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아, 으아, 으아, 으아,
애 현혹하지 마. 안 돼.
백 미터 앞에 있는데 그 앞에서 만약에 가던 길을 멈추고 귀환선을 탄 거라면?
으아, 으아, 으아. <laughs> 가무이.
<laughs> 릴파 어디쇼?
여기, 여기 삼 들어왔어. 아니야, 아니야.
어, 우리, 우리 집이 광장이 된 건가요?
너구리 집으로 와.
응.
저 앞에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응, 지나갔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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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봅시다!
아이, 고생했어요.
야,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고생했어요. 안녕.
야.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